빰! 안녕하세요. 뮤즈토닉의 마스코트 모린 존슨입니다. 내 맘대로. 2020년 신설된 뮤즈토닉 홍보팀의 첫 행사, 봄맞이 빅 이벤트! 모두 넘치는 끼를 발산할 곳이 없어서 너무 갑갑하셨죠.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뮤토 활동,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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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뮤지컬 노래 챌린지입니다. 와! 박수! 손이 없네. 박수! 밤비 미워. 맞출 것 같아도 맞추지 말라 했는데 이렇게까지 기대해 주실지 몰랐어요. 그냥 별거 아니었는데 진짜. 어쨌든 이벤트 설명 갑니다. 1. 바톤을 받으면 3일 이내에 영상을 뮤즈토닉 홍보팀에 제출합니다. 모린이나 엠마에게 카톡으로 영상을 전달해 주세요. 2. 다른 성별이 부르는 뮤지컬 노래를 15초에서 30초까지 불러주세요. 꼭 얼굴이 나와야 합니다. 3. 노래를 마치면 남, 녀 각 1명, 총 2명에게 바톤을 전달합니다. 영상에다 대고 하트와 함께 바톤을 전달해주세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식상한 친분 말고요. 의외의 인물, 숨은 인재, 추억의 인물을 소환하는 센스 아시죠? 이 규칙을 어기시면 무시무시한 벌칙이 있습니다. 벌칙이 훨씬 더 쪽팔릴 테니까 얼굴 보이는 거 부끄러워하지 말고 잘 참여해주세요. 활동, 비활동 상관없이 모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자자, 세 가지 기억하세요. 1. 바톤 받으면 3일 이내에 뮤즈토닉 홍보팀으로 영상 제출. 2. 다른 성별 뮤지컬 노래 얼굴 나오게 15초에서 30초 부르기. 3. 노래 다음에 남녀 한 명씩 2명 바톤 터치, 식상한 친분 금지, 하트 남아서. 그럼 시작은 저부터 할게요. 고! 미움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다음 바톤은 원조 셀봉이 케빈과 만능 여신 엠마에게 전달합니다.